오늘 정부가 생태탕 판매를 금지한다는 소식때문에 시끌했습니다. 음식점에는 생태탕을 먹을 수 있냐는 문의 전화가 빗발쳤고 어시장에는 단속반이 떴습니다. 정부는 국내산만 금지며 대부분의 식당은 수입산이라 괜찮다고 해명을 하기까지 했습니다. 자, 그러자 이번에는 음식점이나 어시장 상인들이 국산 명태씨가 마른 지가 언젠데 단속이냐며 불만을 터뜨렸습니다. 오늘의 포커스는 때 아닌 생태탕 소동에 맞춰봤습니다.
어깨가 움츠러드는 쌀쌀한 날씨에 보글보글 끓는 생태탕 한 상이면 침이 절로 넘어가죠. 이 맛난 생태탕을 못 먹게 한다?
굉장히 좀 서민적인 음식이잖아요. 접할 수 없는 거에 대해서 서운한 거죠.
생태탕 먹다가 <laughs> 쇠고랑 사는 거 아니에요? 좀 말이 안 되네요.
아니요, 먹을 수 있습니다. 다만 국산은 안 됩니다. 국산 명태는 말 그대로 씨가 말라 올해부터 무기한 명태 금어기에 들어갔기 때문입니다. 지난 이천십사 년 시작된 정부의 명태 살리기 프로젝트를 위한 특단의 조치입니다.
작년부터 지금 그 명태가 그 조금 이렇게 어획된다는 그런 그 보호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이 시점에서 보호를 하지 않으면은 앞으로 영영 이렇게 멸종되겠다.
명태라고 했대지? 지난해까지는 이십칠 센티미터 이상 큰 명태는 됐지만 올해부터는 크기 불문. 어린 명태인 노가리는 물론 생태와 얼린 동태, 말린 북어와 황태, 코다리까지 종류도 불문. 국산은 무조건 잡아도 팔아도 안 됩니다.
육상으로 어업 관리를 강화시켜서 그런 시장들을 좀 더 차단을 하는데 주안점을.
오늘부터 정부가 단속에 나서면서 생태탕 쇠고랑설이 퍼졌습니다.
아, 이거, 이거는, 이거는 국내산 아니죠? 네네. 이 어디 원산지는 어딥니까? 아, 러시아산요.
느닷없는 단속에 생태탕집 주인들은 어리둥절. 벌써 십 년 전부터 국산 명태는 구경도 못해 줄곧 수입산만 써왔는데 말입니다.
국산이란 거 들어본 적이 없어갖고 난 깜짝 놀랐어. 어이가 없어갖고.
점심에 생태탕으로 속풀이를 하려던 손님들의 문의 전화도 쇄도했습니다.
고객님들이 전화가 빗발치게 오는 거예요. 뭐 생태 운영하냐고 뭐 금지됐는데 어떡하냐 했더니.
시장 상인들도 황당하긴 마찬가지.
삼십 년 동안 장사를 하면서 예. 국산 한 번도 못 봤기 때문에.
현재 국내에서 합법적으로 팔리는 생태는 전량 수입산으로 냉동한 동태와 달리 빙장, 즉 얼음 속에 묻어 들여옵니다.
국내 유통되는 생태는 구십 퍼센트가 일본산으로 잡은 뒤 사, 오일이 지나서야 우리 밥상에 오르죠. 생태라고 하지만 사실 반쯤 얼린 명태. 언제쯤 우리 바다에서 갓 잡은 국산 생태의 찰진 맛을 볼 수 있을까요? 뉴스나인 포커스였습니다.